네, 아까랑 비슷한 문제인데, 자, 세 종류의 과일, X라는 과일이 있고 Y라는 과일이 있고 Z라는 과일이 있는데 총 합해서 12개를 네, 넣고 싶대요. 근데 자, 여기서 이제 상식 판단이라고 한번 가볼게. 자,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. 자, 여기에다가 자, 12개를 고를 건데 각 종류의 과일이 한 개씩은 있어야 되는데 뭐야? 미리 넣어놓는 거겠지. X 미리 하나 골라놔, Y 미리 하나 골라놔, Z 미리 하나 골라놔. 자, 그러면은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이제는 거리낌 없이 9개를 고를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3H9가 됩니다. 자, 이게 상식 판단이에요. 자, 이게 자, 수학적으로 접근을 하면은 자, 사실은 이거겠지. 자, 한 개 이상이니까 x는 1 이상, y는 1 이상, z는 1 이상을 하는데 우리가 h를 쓰기 위한 조건은 0보다 크거나 같다. 0 이상이어야 된다 라는 거겠죠. 자, 여기서 어떻게 해요? 자, x 빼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Y 빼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Z 빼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자, 이 친구들을 각각을 x 빼기 1을 a, y 빼기 1을 b, z 빼기 1을 c 라고 얘기를 해주면은 자, a가 0보다 b가 c가 0보다 크거나 같다. 0 이상이다. H 조건을 만족하는 A, B, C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원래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10이었죠. 원래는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12라는 친구가 자, 치환되기 위해서 빼기 1, 빼기 1, 빼기 1. 그러면 양변에다가 빼기 1을 세 번 했다 가 되니까 치환 들어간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9를 자, 어떤 조건? H 조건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3H9라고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답 내볼게요. 3H9는 3 더하기 9 빼기 1 C9니까 11C9입니다. 즉 11C2예요. 11C는 55입니다.